한국 해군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이름은 바로 목포함. 2026년에 진수된 이 항공모함은 단순한 군함이 아닌 한국의 첨단 조선 기술과 진화하는 군사비전의 결정체입니다. 현대중공업 목포 조선소에서 디지털 건조 기술을 활용해 제작되었으며 한국경항모 4호 K-12의 두 번째 함정으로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길이 약 260m 혹은 60m가 넘으며 기존 구축함이나 상륙함을 압도하는 규모입니다. 은폐 설계된 상부 구조물은 레이더 반사를 최소화하고 회색과 푸른색 투톤 위장 무늬는 바다와 하늘에 자연스럽게 녹아듭니다. 광활한 비행갑판은 약 30대의 항공기를 동시에 운용할 수 있으며 F-35B 스텔스 전투기가 함정의 핵심 전투력을 이룹니다. 영국 항모의 스키점프 갑판과 달리 목포함은 평면 활주로를 채택해 항공기 운용의 유연성을 확보했습니다. 자동화된 항공기 운용 처리 시스템은 이착륙과 정비를 효율적으로 진행하게 합니다. 함 내부 설계는 미래지향적이면서도 효율적입니다. 승조원 숙소는 넓고 조용하게 설계되어 장기 작전 시에도 소음과 진동이 최소화됩니다. 식당, 체육관, 의료시설, 데이터 통제실 등 모든 공간이 통합 디지털 네트워크로 운영됩니다. 고속 위성통신 시스템은 함정 위치에 관계없이 전 세계와 연결됩니다. 지휘통제센터는 이 함정의 두뇌로서 위성 영상, 드론 영상, 레이더 데이터를 실시간 분석하는 인공지능 전술 지원 시스템을 갖추어 지휘관이 보다 빠르고 정확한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합니다. VRAR 시뮬레이터를 통해 몰입형 전투 훈련도 가능합니다. 성능 면에서 목포함은 인상적입니다. 최고 속도는 28노트, 즉 약 시속 52km에 달하며 디젤 엔진과 가스터빈을 결합한 하이브리드 추진 시스템이 7만 톤급 함체를 연료 효율 높고 조용하게 운항하게 합니다. 전기 배분 시스템은 항공기 충전, 레이더 운용, 무기 시스템에 필요한 전력을 통합적으로 공급합니다. 방어 체계로는 근접 방어 무기 체계, 단거리 대함미사일, 해상 요격미사일이 장착되어 있으며 광역 방어망과 연동됩니다. 또한 인공지능 제어 드론이 정찰 및 전자전 임무를 수행해 작전 범위를 획기적으로 확장합니다. 목포함의 스텔스 및 전자전 역량은 최첨단입니다. 다면체 함체는 레이더 신호를 분산시키며 레이더 흡수 재료를 통해 탐지를 저감합니다. 전자전 시스템은 주변국인 북한, 중국, 러시아의 통신을 교란할 수 있고 강화된 사이버 방어망을 통해 해킹 시도도 실시간으로 방어할 수 있습니다.
함정은 F-35B와 KF-21뿐 아니라 국내 개발 수직 이착륙 드론 및 해상 헬리콥터를 운용할 수 있으며 공중, 해상, 수중 작전을 동시에 수행합니다. 격납고 내 자동 리프트는 전투 시 항공기를 신속하게 전개하게 합니다. 일상 운용에도 자동화가 도입되었습니다. 기후 제어, 조명, 정수 처리, 물류 모두 디지털로 관리되며 유지보수 및 수송 업무에는 로봇이 보조 역할을 합니다. 건조 비용은 약 2조 8천억 원이며 연간 유지비도 수백억 원에 이르지만 그 전략적 가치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목포함은 한국의 방위 기술 자립과 주변 해역에서의 해양 주도권 확보를 상징합니다. 다목적 설계로 인도적 임무, 재난 구조, 해외 구호 작전도 수행 가능하도록 외과 의료센터와 대형 헬리패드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외관은 한국적 디자인 미학과 현대공학이 조화를 이루며 매끈한 외형은 움직이는 요새를 연상시키고 낮은 가시성 야간 조명은 작전 은폐성을 유지하면서도 내부 가시성을 확보합니다. 목포함의 취역으로 한국은 세계에서 8번째 항공모함 운용국이 되었으며 이는 단순한 군사력 증강을 넘어 기술 자립과 해양 국가로서의 위상을 상징합니다. 함정 건조에는 3D 디지털 모델링, 인공지능 기반 검사 시스템, 자율 용접 로봇 등 차세대 기법이 적용되어 한국 조선산업의 경쟁력을 한층 높였습니다. 환경 측면에서도 목포함은 구형 군함 대비 탄소 배출을 30% 이상 줄였으며 배기가스 회수 시스템 및 해양오염 방지 기술을 갖춰 그린 전쟁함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승조원의 복지도 중시되어 개인 보관함, 스마트 패널형 침대, 자동 공기질 시스템을 통해 쾌적함을 보장하며 지휘 구역은 전술회의 중 프라이버시를 위해 방음 처리되어 있습니다. 해상 시운전에서는 폭풍 조건에서도 안정성이 입증되었고 비행 시험에서는 이착륙 성공률이 99%에 달했습니다. 전자식 착함 보조 시스템이 조종사 부담을 크게 줄였습니다. 가까운 미래의 목포함은 주로 제주 해군 기지에서 작전을 시작해 태평양과 인도양을 아우르는 임무 반경을 확보할 예정입니다. 한국의 차세대 전장망과 연계되어 지상, 공중, 우주 기반 정보체계와 실시간으로 연결될 것입니다. 목포함은 단순한 항공모함이 아니라 한국의 기술적 숙련도, 해군적 야망, 국가적 자부심을 담은 상징입니다. 바다 위를 움직이는 요새로서 대한민국 해양 미래의 약속이자 한국이 세계 해군 강국으로 걸어온 길의 증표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벨 눌러주세요.